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 미디어입니다. 오늘은 여기 김해시 칠산 지역에 있는 작은 규모의 공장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요. 그런데 주택보다는 작은 규모의 물류창고나 환경자원관리업체, 그리고 상업용 시설 설치업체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공장 형태의 건물을 매매하고자 합니다. 여기는 공업지역이 아니라서 일반적으로 경공업 부분의 업종을 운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서김해 IC가 있어서 부산과 창원 쪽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답니다. 이곳에서 멀지 않은 율하 쪽에 신도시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서 작은 경공업을 운영하기에 나름 괜찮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조업용 건물의 외부 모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건물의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건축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주차는 공장 앞쪽에 두세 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공장의 옆쪽 공간이고요. 자재나 상품을 보관할 수 있는 외부 공간이 되겠네요. 공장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면적은 60평입니다. 2021년에 지은 거라서 아직 깨끗한 공장입니다. 건물의 높이는 7.35m이고 전기 용량은 25kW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장 쪽에 호이스트 같은 크레인 설비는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반대쪽으로 건너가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안의 내부 시설은 매매하는 것은 아니고 건물만 매매합니다. 매매 가격은 토지 평당 600만원으로 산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경공업용 소형 제조공장 건물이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